내가 40대 초반에 임신을 시도를 하려고 한다. 사실 저희가 시험관 해보면 PGT를 하지 않는 이상은 성공률이 10%에서 20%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30대. 안녕하세요. 대구차병원 난임 전문의 김주영입니다. 우선은 결혼을 좀 빨리 해주시는 게 <laughs> 임신을 원한다 하시면 35세 이전에 할 수 있으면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결혼을 언제 할지는 모르겠고 가임력에 대해서 걱정은 되신다. 그런 상황이라면 난자 동결을 고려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난자 동결은 저희가 시험관 할 때 난자 채취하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유도 주사를 직접 써서 과배란을 시킨 다음에 초음파를 보고 난자를 그 체외로, 몸 밖으로 빼낼 수가 있거든요. 그걸 이제 난자 채취라고 하는데, 난자 동결은 그냥 채취된 난자 그 자체로 동결해 두는 것이 난자 동결입니다. 사실은 어릴수록 좋기는 하겠죠. 그렇긴 하지만 이게 급격하게 임신율이 떨어지고 난자가 갖고 있는 본태적인 염색체 이상 등이 늘어나는 시기는 35세 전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자 동결을 고려하신다면 만 35세 이전에 동결을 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난자 동결 방법은 채취된 난자를 일정 부분 깨끗하게 저희가 처리를 해서 액체 질소에 넣어두면서 동결을 하게 되고요. 이 과정에서 저희가 물에 의한 결정이 생기지 않게끔 하는 특수 방법인 유리아 동결 방법을 사용을 해서 난자 동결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헌들을 살펴보면 이게 나이별로 조금씩은 다른데, 왜냐하면 어릴수록 난자가 동결된 게 조금밖에 없어도 충분히 임신하고 출산하기까지 확보될 수 있는 배아가 많거든요. 하지만 대부분 한 30세에서 한 37, 8세 사이에 동결을 했다고 하면, 그러니까 한 사이클당 시험관 아기 할 때 임신율이 한 60% 정도 보거든요. 비슷한 정도의 시험관 한 거랑 임신 확률을 확보를 하려면 한 15개 정도는 필요하다고 보고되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차병원에서 보고된 케이스가 있죠. 제 기억으로는 9년 동결했다가 출산된 케이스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얼렸다가 해동시켰을 때 난자의 서바이벌 레이트가 거의 90% 정도 육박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신선 배아를 만들었을 때만큼이나 난자 동결을 통해서도 배아를 만들어내는 그 수치가 나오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난자 동결로도 충분히 성공적인 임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대안은 되죠. 만약에 30대 초반에 난자 동결을 해두고 내가 40대 초반에 임신을 시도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 난자를 가지고 임신을 시도하면 사실 저희가 시험관 해보면 PGT를 하지 않는 이상은 성공률이 10%에서 20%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30대 때 동결된 난자가 있다면 30대 때 임신하는 것과 흡사한 수준의 임신 성공률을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의 시간의 갭을 saving해 둘 수 있는 좋은 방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난임은 질병이 아닙니다. 난임은 임신 계획의 첫 걸음입니다.